연구에 참여하지 않는 자녀를 논문의 공저자로 등재하는 등 연구 부정을 한 교수들과 돈만 내면 손쉽게 논문을 발표할 수 있는 부실학회에 참가한 대학 교수들이 대거 적발됐습니다. 교육부가 교육 자녀 논문 저자 끼워넣기 실태를 조사한 결과 최근 10년간 대학 50곳의 교수 87명이 논문 139건에 자녀를 공저자로 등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부는 재발 방지를 위해 검증 책임이 있는 소속 대학까지 처벌하는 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자녀뿐 아니라 미성년자를 조사 대상에서 포함하고 프로시딩까지 대상을 넓히면 대학 56곳 교수 255명이 논문 410건에서 미성년자를 공저자로 적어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따라 교육부는 각 대학 자체에 검증을 하라고 요청했고 1차 검증 결과 서울대와 가톨릭대, 경일대, 포항공대, 청주대 등 5개 대학과 교수 7명이 12건의 논문에서 자녀 8명의 이름을 부당하게 올려 연구 부정을 저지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강릉원주대 교수 2명은 심사 없이 학술 대회를 열고 논문 발표 기회를 주는 등 부실학회에 각각 8회, 9회 참가해 정부 연구비를 각각 3억 2천만 원, 2억 3천만 원 사용했지만 경직계에 그쳤습니다. 강릉 원주대는 이 같은 부실학회의 총 22명의 교수가 28회 참가해 전국 대학 가운데 21번째로 참가자 수가 많았습니다. 교육부는 부정이 심각한 대학의 연구 참여 제한, 간접비 축소 등 불이익을 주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자녀 논문 끼워 넣기를 1차 검증하는 대학에 직접 책임을 묻겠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학계에선 동료 교수에까지 피해를 미치는 연좌제로 이어질 수 있다며 반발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대해 교육부 관계자는 논란이 있는 지점으로 대학 등 기관 단위 제재는 학계와 논의 후에 장기적으로 검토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